깜짝이야.
똥콩이 안 돼.
토끼, 토끼, 토끼. 됐다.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저요?
새로운 친구 왔어.
아, 진짜요? 안녕. Hi. Hi. 안녕하세요. 필터 뺄까? 필터 있는 게 낫다. 여러분, 뭐 하십니까? 어, 너무 시끄럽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귀여워요? 저 어디 게요? 저 어디 게요? 날씨 너무 좋다. 마스크 있어요. 여기 카페예요. 마스크 당연히 있지요. 근데 마스크 쓰고 하면은 잘 안 보이니까 잠깐 뺐어요. 새벽이도 아프지 말아줘요. 저 엄청 건강합니다, 여러분. 저 어디 왔냐면요. 이렇게 보여줘요. 따란! 강아지 카페. <laughs> 네?
야.
왜요? 아, 커피. 강아지 카페에 왔어요. <coughs> 여러분, 다들 뭐 하고 계세요? 아, 이거 혼자 하니까 되게 힘들다. 다니는 잘하던데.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질문해주세요. 어디에 있어요? 지금 갈게요. 커피 사줘요. <laughs> 커피 있어요. 이미 마셨어요. 질문, 질문. 안녕하세요. Your favorite food. 마카롱.
콩아, 콩 일로 와.
신났네, 신났어.
편집해요? 어, 맞아요. 어떻게 하셨지? 맞아요. 편집하러 왔어요. 요새 어떻게 지내요? 유튜브 촬영도 없고 보고 싶은데. 요새 지금 찍어놨던 거라도 본, 보, 올리려고 편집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밖에 있구나.
안녕.
어디 갔다 왔어?
I love your hair. Thank you. 오늘 제 착장 보여드릴까요? 어디가 잘 나올까? 이렇게 해야 잘 나올까?
석봉아.
오늘 저의 착장. 산책. <laughs>
석봉아!
왜, 왜, 뭐 했어요?
석봉아 통과해.
야. 다른 멤버들은 잘 지내죠? 그럼요. Your favorite color. Black. 토끼, 토끼. 우와, 귀가 막 이렇게 접히네. 더 뭐, 마른 것 같아요. 아, 저 살 좀 쪘는데. <laughs> Favorite animal. I love kitty. Your outfit is so pretty. Yeah. Yeah. What time is it? 완전 사랑해요. 나도.
나가자. 일로 와.
아니, 질문해줘요.
나와, 나와, 나와. 석봉아, 이리 와, 석봉이. 석봉이. 일로 와, 석봉 일로 와. 석봉, 일로 와. 석봉아, 석봉, 빨리 와. 석봉이 잡아, 석봉이. 석봉아, 빨리 와.
석봉아, 석봉. Cat or dog? Cat. 지금 어디예요? 지금 강아지 카페요. 편집하러 왔어요. Hi, 헤이주. 대표님, 인사 박수입니다. <laughs> 뭐 할까? 날씨도 좋은데. 뭐 하지?
여러분, 야, 은지야. 라이브 하면 보통 뭘 해야 되니? 날씨 진짜 좋죠? 와우. 저 지금 해랑 완전 직방이에요. <coughs> 월요일, 월요일. 혼자 떠들기? 이야기하기. 오늘의 티엠아이. 아, 저 당근마켓 하거든요? 당근마켓 하는데 저 완전 뭐야, 호구마켓이에요. 막 조단 신발 만 원에 팔고 그래요. <laughs> 근데 당근마켓으로 한 이십만 원 번 것 같은데? 그림자 놀이 할까? <laughs> 저 완전 호구마켓 하고 있어요, 지금. 막 삼십만 원짜리 헤드셋 이만 원에 팔고. 완전 새거. 밥 먹었어요? 네. 김치볶음밥 해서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뭐 당근마켓 취지가 이제 버리려고 하는 거 파는 거니까 그냥 마진 안 남기고 팔았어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그 이케아 거 티비 선반 만 오천 원에 팔았습니다. 전화가 왔네. Favorite song right now. 지금 좋아하는 노래? 안녕! 어서 오세요. 강아지랑 노는 거 보여드려야겠다. 이거 빼고. 필터?
콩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세워서 어떻게 세우지? 어, 진짜야?
감사합니다. 뽕스!
아무도 안 뛰는데요?
저만 뛰죠? 너무 신난데? 안 보여. 일로와. 아이 예뻐요. 아이 예뻐요. 언니 애기 이름 소영인가?
강의.
<laughs> 미안해, 강이야? 강이야, 인사하자. 강, 강이야? 안녕하세요. 강입니다.
가족을 찾아요.
에? 진짜요?
<laughs>
응?
소영이.
뒤로 와볼까? 소영이. 고소영이에요. 코에 점이 있어서. 아, 예뻐. 석봉아! 석봉아!
아웃이.
석봉아! 일로와. 일로와, 얼른. 어구, 어구. 얘가 저희 집 강아지 석봉입니다. 어머!
<laughs> 목욕해야겠다, 오늘. 야, 멜로벨트를 고추를 안 걸리고 있었어.
아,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점심 뭐 드실 거예요?
아니, 점심이라니요.
전매추주. 지금 몇 시죠, 언니?
네 시.
아, 저녁이네, 이제? 저녁 뭐 드실 거예요? 어, 추워.
안녕하세요. 응.
<laughs> 헷갈렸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점심인 줄 알았네? 강아지 카페 왔어요. 편집하러.
아, 목욕탕, 목욕탕. 걔가 자꾸 염탐하는 것 같아.
새벽에 오늘 컨디션 어땠나요? 컨디션 아주 매우 좋음.
빨리 운동해, 운동.
하루 누나가 어디예요? 하루 없는데 여기. 사실 추워요. 좀 추워. 근데 <laughs> 여기가 해가 좋아서 나왔어요, 밖에.
어. 여보세요? 어. 잠깐만.
보고 싶다, 다. 목걸이가 특이하네요. 다니랑 같이 쇼핑한 거예요. 다니가 저한테 목걸이를 그만 사래요. 저는 옷보다 액세서리에 더 관심이 많아가지고. 추운데 햇빛 때문에 버티시다니. 그럼요. 전 프로니까요. 옆에 공사하고 있어서 너무 시끄럽죠. 배터리 별로 없어서. 목걸이요? 엄청 많. 거의 하나만 주구장창 사다가 질리면 사는 편. 더 오래 하고 싶은데 할 말이 고갈됐어. 아, 추워. 아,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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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저는 얼죽합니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머리가 산발이 났네요. <laughs> 아, 말 좀 걸어줘. 할 말이 없단 말이야. 새로운 노래가 듣고 싶어요. 새로운 노래? 저희의 새로운 노래, 에이피아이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laughs> 그, 조금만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강아지 보여줘요. 여기요. 혼자 말하는 거 약하신가 봐요. 그러게요. 혼자 말을 잘 하는 편은 아닌, 저는 보통 혼자 있을 때 노래를 많이 불러요. 여신이세요? 노래가 근데 막 그런 노래 말고 있잖아요. 진짜 막 노래 말고 양말 찾을 때나 그럴 때 양말이 어디 있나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예요.
응, 애기야, 애기야, 하지마. 왜 친구한테 그래요? 친구한테 붕거붕거라고. 연세가 혹시. <laughs> 야.
유민이 지금 인천이어가지고 유민이가 인천 그 저번에 픽업했는데 거야.
한국어를 잘 못해 유감이지만 여러분을 사랑하고 지지합니다. 그립네요. 사인 받은 거 잘 가지고 있어요. 어? 저희 방송 때 오신 분이신가 보다. 계속 잘 간직해주세요. 음. 강아지 많이 좋아하나 봐요. 전 동물을 다 좋아해요. 보고 싶어요. 나도요. 노래 선물 받았어. 뮤직뱅크 첫 데뷔 때 팬미팅 했잖아요. 맞아, 맞아요. 미니 팬미팅. 근데 저희는 그렇게 많이 와주실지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갖고 진짜 깜짝 놀랐어. 지금 가장 좋아하는 노래? 음, 어렵네. 좋아하는 노래들이 너무 많아서. I O U. 누구 거지? 누구, 누구 노래였지? I O U 노래 좋아해요. I O U. 저 이제 슬슬 일하러 가볼게요. 사진 많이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편집하러 갈 거예요, 곧. 좋네요, 이렇게 소통하고.
새벽 이빠이. 안녕, 여러분. 와, 봐줘서 고마워요. 자주 올게요. 안녕. 뿅.